시간이 12시가 넘었는데 네, 이제 과제가 내일인데 급하게 네, 요 앞에 편의점 가가지고 이제 좀 대화도 좀 하면서 예, 자기소개 해보겠습니다. 네, 안녕하십니까. 네. 마땅히 자리가 없어가지고 아파트 놀이터까지 오게 됐는데 네, 카스 샀습니다. 네, 먹으면서 네, 술 한 잔 마시니까 좀 부끄럽네요, 이게. 그래서 자기소개는 이제 글로 대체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.